블로바, 너는 꿈이 뭐야?
내 꿈은 도움을 받지 않고 어려움을 깨는 월클이 되는 거예요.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오늘은 운빨게임에서 가장 귀엽다고 생각되는 우리 블로비랑 사냥을 가보려고 해. 우리 블로비는 15살이고 마음에 들어하는 전용 장난감도 있어. 블로비의 꿈은 솔풀이라고 하네. 그런데 너는 아직 불멸이 아니라서 그건 힘들 것 같아 보이네. 우리가 도와줄게. 블로비는 오늘도 열심히 성장 중입니다. 80보스 등장. 어렵지 않게 클리어. 그렇다면 어려운 모드도 가능할까? 블로비 등장. 윗동네는 토깽이들로 서포트. 라인 정리가 안 돼. 헤일리와 아이들을 뽑아 뽑아. 블로비의 크기도 노멀에 비하면 거의 단식투쟁인데 이건? 뭐 아무튼 80보스가 등장하고 헤일리와 아이들의 도움으로 승리. 블로비의 불멸 떡상을 기대하는 친구들아, 구독을 눌러버려서.
너 내 동료가 되라.